원어민 선생님 영어 시간에 dialogue 활동을 했습니다. 영어 책에 벌꿀은 썩지 않는다고 나와 있더군요. 궁금해서 원어민 선생님께 여쭈었지만 원어민 선생님은 모르신다며 저보고 인터넷을 통해 알아와 줄 수 있냐고 하셨고 기꺼이 응했죠. 해서 묻습니다. 벌꿀이 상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저같이 머리 나쁜 사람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주세요. 영어로 설명해야 되니까 쉽게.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소금에 절인 식품은 상하지 않는 이치를 알고 계신가요? 그것은 소금은 농도가 높아지면 삼투압이 강해져서 세균이나 기타 식물 이 소금물에 닿으면 그 농도가 진하기 때문에 동식물의 세포벽을 통해서 그 속에 있는 수분이 소금물 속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배추를 절이면 배추잎이 흐늘흐늘해지죠. 이러한 이치로 세균 속에 있는 수분이 소금물 속으로 빠져나오게 되면 세균은 죽어버리거나 보호를 위해서 껍질을 뒤집어 쓰고 꼼짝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소금물이 묽어지지 않는 한 그 속에서는 세균이 번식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묽어지면 다시 세균이 번식하게 되는데 이것은 김치가 익게 되는 과정입니다. 즉 어떤 음식을 아주 짜게 하면 이와 같은 삼투압 현상으로 세균이 번식하지 못하고 그대로 유지되는 성질이 있는데 꿀물의 경우에는 미음물을 어느 정도 타지 않은 이상 원래의 꿀은 농도가 너무 진해서 그대로 결정덩어리가 될 정도로 농도가 진한 것입니다. 그러나 미처 결정이 되지 못하는 상태로 유지되면서 농도는 매우 진하므로 세균의 번식은 생각조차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꿀 속에서는 세균이 번식이 안 되므로 그대로 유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때 물이 조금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이슬 방울이라도 맺히게 되면 그 부분에서 세균이나 곰팡이 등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참고가 되셨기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